정말 속상해 죽겠어.
왜요?
어? 형이 항상 나한테만 뭐라. 맨날 책 읽을 깡인 얘기가 아 그 책 읽을 깡인. 야, 너 오늘도 책 읽을 깡인 하냐?
어, 너무 놀랐다.
그래서 아, 나 울었어 그때 밤에.
나라면 너무 상처받았겠다. 왜 저래? 아, 나 봤어. 나 내가 그래 토닥여줬잖아, 형.
놀래가지고. 아, 나 안 울었는데.
아, 뭔 소리야.
요즘 재밌는 거 하나 됐어. 어저께 내가 형구한테 처음 썼던 건데 가만히 이렇게 침대에 누워 있다가 내가
응. 응.
어.
먼저 야 형구야 이러면 얘가 에 하면 말 시키지 마.
어. 나 진짜 어저께 그거 당하고 뒤통수 이십오 대 맞은 느낌이었어. 진짜.
그거 근데 은근히 재밌더라.
시키지 마, 말 시키지 마! 이렇게.
아니 아니 그냥 그냥 만약 예를 들어서 야 동명아 말 시키지 마.
응?
진짜 웃겨가지고 와.
<laughs> 말을 걸고 말 시키지 말라 하는 거지.
와, 형이 상상이 된 거예요?
음. 어 이거 했는데 재밌더라고.
와.
나 울었잖아.
<laughs>
그래갖고 또.
어제 진짜.
내가 어제 토닥여줬잖아.
나 안 울, 안 울었는데 어제.
그니까.
아이고.
야 하린아 말 시키지 마.
네.
아, 이런 거구나. 와, 진짜 어, 어처구니가 없네.
가만히 있다가.